또 이렇게 성탄 축하 예배도 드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이 탄생한 기쁜 날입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이 성탄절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오늘은 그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히 뭐 성탄절 설교는 그렇게 길게 하지 않는데, 이 성탄절을 우리가 생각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하게 되는 것이 뭐냐? 이게 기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탄절은 그러기 때문에 어떤 날이냐? 이게 기쁜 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성탄절이 다시 한번 생각하는데 기쁜 날인가? 첫째는 죄의 형벌에서 제거되는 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우리가 예, 생각을 해보게 될 때에 우리가 죄를 짓게 되어서 이제 잡히게 되고 이 사형의 언도를 받아서 감옥에 갇혔다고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어떠한 기적이 일어났느냐고 하면은 내가 죽어야 되는데 어떤 분이 그 죄를 대신했기 때문에 이 사형을 당하지도 않고 풀려나게 됐다고 한다면은 여러분 이거보다 얼마나 기, 예, 이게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괴로워하고 또 여러 가지 괴로운 삶을 살다가 종국에는 그곳으로 끝나는 것인데, 근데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되게 되고, 그리고 우리는 해방되는 그러한 날이 뭐냐? 이게 바로 성탄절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항상 이 죄 때문에 그 죄의 결과로 우리는 막 두려워하고 힘들고 고통을 받는 가운데에서 예수님께서 오심을 통해서 우리는 그 죄에서 해방되는 그러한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왜 우리가 성탄을 해야 되느냐? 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오늘 스가랴서 십, 아니 삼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중에 있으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탄생하게 되는데, 이 예수님이 탄생함을 통해서 어떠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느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녀가 됨을 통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상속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그 우리 예, 친한 목사님이 계시는데, 그분은 그 사모님이 미얀마 사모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 결혼한 지 오 년 됐는데 예, 애가 세 명이에요. 그래서 벌써 세 명을 낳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가 제일 문제가 뭐냐고 하면은 이게 지금 얼마 안 있으면 우리나라가 이게 없어진다고 그래요. 왜냐고 하면은 이 아이를 낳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교회 그, 어, 돌아가신 옥한원 목사님은 아까 설교를 들어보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이 벌써 한 십여 년 전, 이십 년 전 설교신데 그분은 무슨 얘기를 하느냐고 하면은 이 교회가 부흥되고 이 나라가 잘 살기 위해서는 이 결혼한 자녀들이 아이를 많이 낳아야 된다. 그러면서 그 목사님 하시는 얘기가 한 가정에서 한 열두 명씩 낳아라. 열두 명씩만 낳으면 우리나라는 기독교 국가가 되고 이 나라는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아까도 웃으면서 조금 잠깐 들었는데 감동이 되더라고요. 벌써 이십 년 전에 옥한원 목사님은 그 말씀을 하셨구나. 우리 여기 청년들이 아무튼 예, 찬양을 했는데 이 청년들이 한 열두 명씩 만나면 이, 이 교회는 아마 그냥 꽉 찰 거예요. 아 근데 그 미얀마 사모님은 아무튼 세 명을 낳았어요. 자녀를. 어, 엊그제 이제 아들이 또 태어나서 딸 하나에 아들 둘인데 그분은 지금 성도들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그분은 무슨 기도를 하느냐? 교회에 차가 있어야 돼. 근데 여러분 참 기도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하시는 얘기가 교회에 차가 없으니까 얼마나 불편한지 모르니까 기도 제목이 뭐냐? 교회 차를 한 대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들은 해줄 수가 없지만 그러면서 이분은 또 구체적으로 새 차를 하나 달라는 거예요. 그것도 스타렉스 지금 최고로 나온 거 지금 보니까 이게 사천만 원이 넘잖아요. 아, 꾸준히 기도했더니요, 어제 목사님 기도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차를 다 계약을 하고 아무튼 사천 몇백만 원이 들었는데 일시불로 그 돈을 다 해줬는데 자기 교회 성도도 아니고 이렇게 전도하다가 만난 어느 큰 교회 그 권사님이신데 그분이 아마 평택에서 크게 이렇게 장사를 하는데 하나님이 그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목사님, 뭐 소원이 있습니까? 무슨 기도 제목이 있습니까? 그래서 아니 저는 차가 하나 필요하다고 지금 기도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그것도 새 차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다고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그러면 그거 내가 사주겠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이제 계약을 하고 어제 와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천 몇백만 원 일시불로 그 권사님이 그 다른 교회 또 권사더라. 그 권사님이 그 사천 몇백만 원을 일시불로 지불해가지고 이번에 스타렉스 아주 신형, 어, 다르게 나온 신형 그거를 주문했는데 아마 이번 올해 이제 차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서 분명히 하나님은 기도하게 되니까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그 왜 성탄절이 중요하냐? 바로 하나님이 그 우리의 임마누엘 하셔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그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번에 송구영신 예배에 나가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새벽에 기도하면서 잠깐 나와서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께서 어떠한 꿈을 주시느냐, 이제 코로나는 끝났다.
그런 말씀을 하시면 이제 내년에는 열심히 전도해서 이 광명교회를 가득 채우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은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게 되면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는 하나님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게 되면은 임마누엘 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요, 이제 코로나는 올해로 이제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분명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기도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도 이천이십삼 년 비전을 가지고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나님이 기도하시면은 멀리 있는 하나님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으로 왜 기쁜 것이, 하나님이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허대못해, 하다못해요, 우리가 고양이를 한 마리 아마 내가 소원하고 있는데 그걸 가지고 있다고 그래도 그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맞이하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기쁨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저도 늦게 결혼을 해가지고요, 참 애가 있는 게 너무너무 부러운 거예요. 어느 목사님은 아이도 낳지 않는데 그 사모님이 아기를 못 낳으니까 매일 거짓말을 시키는 거예요. 참 내가 안타깝더라고요.
누가 보면 몇, 몇 명이 아, 한 명인데 지금 나이가 몇, 아, 없는데. 그래서 제가 그 사모님한테 말씀을 했어요. 아, 목사님이 계속 어디 가든지 아들이 하나 있다고 거짓말을 시키니까 참 나도 가슴이 아프다. 사모님 아기를 못 낳으면 입양이라도 하나 하시라고. 목사가 이 거짓말쟁이 그랬더니 알았다고 그래가지고 그 아이를 갖다가 입양을 했는데 큰 아이를 고아원에서 입양했는데 얼마나 둘이 그냥 기뻐하는지 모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가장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부모님보다 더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한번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가장 사랑하신다. 가장 사랑하신다. 이 하나님은요, 우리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을 보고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성탄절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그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입니다. 성탄의 기쁨을 누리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백구 장 드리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그의 부모 앉아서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원히 울린 밤, 천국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꿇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아멘. 목사님께서 헌금 기도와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성탄절 맞이하여서 또 정성을 다해 귀한 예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어, 넘치는 은혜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광고는요, 저번에 그 우리 이한상, 아, 한상기 집사님 딸 결혼할 때 그 성, 그 뭐야, 선물로 비지떡을 줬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성탄절에는 그 비지떡을 한번 사야 되겠다 했는데 아마 추워서 좀 약간 굳었는데요. 그 전자레인지 한 일 분만 이렇게 하면 그냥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하나님께서 너무 베풀어 주신 게 많아가지고요. 참 일 년을 회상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우리 가정한테 축복을 너무 많이 해주셨어요.
사택도 옮기게 해주시고 또 우리 큰아들 또 이렇게 공무원으로 또 취직도 시켜주시고 너무너무 하나님 많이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 돈으로 한 열두 개를 샀습니다. 선물로 드리려고. 그래서 한 가정에서 하나씩 가져가시면, 에, 그래서 맛있게 전자레인지에다가 데펴 드시면, 여름에는 그냥 먹어도 되는데 지금은 다 겨울이라 굳은 것 같아요. 근데 일 분만 전자레인지에다 집어넣으면 아주 생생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한 가정에 하나씩, 우리 이기순 목사님 두 개 가지고 가셔요. 아들 부부가 또 오셨으니까 가지고 가셔서, 어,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면 아마, 어, 맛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다 그냥 가지 마시고, 어, 지하에 내려가시면 떡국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떡국 드시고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일어서셔서 일장 부르시고 축도하심으로 오늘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만복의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역사 충만 감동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